아, 여러분, 여기는 구례입니다. 산수유 축제가 있는 구례인데요. 아, 제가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너무나도 아름다운 계곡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너무나도 아름다워서 가다가 발걸음을 멈추었습니다. 한번 보세요. 봄을 맞이해서 이제 따뜻한 기운 햇살이 있고 바람이 불고요. 게다가 계곡에는 이렇게 물들이 이렇게 굽이쳐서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행을 오신 분들도 상당히 많고요. <laughs> 그리고 아름다운 곳. 여기 보면은 여기 산수유 사랑공원이 있죠? 산수유 사랑공원이 이렇게 해서 이제 빠져나오면은 이렇게 또 산수유를 구경할 수 있는 산수유 꽃담길로 해서 이렇게 갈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여기는 산수유 축제가 있는 구례입니다. 이렇게 계곡의 물을 본다라는 것은 상당히 기쁜 일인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물살이 와 1층, 2층, 3층, 3단으로 해서 점프 점프 점프하면서 이렇게 생명력 있게 휘돌아 감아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산수유 축제가 있는 이곳은 한 곳에만 제한적으로 그렇게 하는 곳이 아니라 여기저기에 그 산수유 꽃들이 피어 있어 가지고요. 그래서 구경할 수 있는 곳이 너무나도 다채롭고 다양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산수유, 와, 여기 돌담도 한번 보세요. 너무나도 멋스럽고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산수유길 코스 안내가 되어 있네요. 이 코스라고 되어 있는데 사랑길이라고 되어 있어요. 영원한 사랑을 뜻하는 산수유의 꽃말을 담은 사랑길은 매년 봄 열리는 그렇게 산수유 꽃 축제 무대를 지나 원자 마을과 상가 마을까지 둘러볼 수 있는 탐방 코스라고 합니다. 혼자 있을 때보다 함께 있을 때 더욱 빛이 나는 사랑처럼 소박한 산골 마을의 풍경과 어우러져 더욱 아름다운 산수유 군락지의 모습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코스를 보시면은 <clears throat> 여기요. 산수유 사랑공원, 상강교, 상간마을회관, 상간마을, 원자마을회관, 원자마을 수석공원, 산수유 축제 상설 행사장, 산수유 문화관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이렇게 안내도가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는 산수유 사랑공원, 그래서 그리고 나서 사랑길로 해서 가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천천히 거닐어 보는데요. 와, 여기저기 산수유가 피어 있습니다. 너무 아름답고 예쁘죠? 마음이 몽글몽글해지면서 기분이 좋은 이유는 안녕하세요. <laughs> 아우, 리본이 예쁘네요. 안녕하세요. 아메리카노도 판매를 하시는구나. <laughs> 와, 여길 봐도 예쁘고 저길 봐도 예쁘고. <gasps> 우와. 와. 여기는 와, 너무 아름다워서 너무 아름다워서. 우와. 자, 여기 보니까 꽃담길 1코스. 꽃담길은 노랗게 만개한 산수유꽃과 지리산에서 산수유 마을로 흘러온 물줄기가 만나 아름다운 풍경을 만드는 경관을 볼 수 있는 산수유길 대표 코스입니다. 또한 높은 곳에서 산수유 풍경을 조망할 수 있는 산수유 사랑공원과 산수유에 대한 전시 및 영상을 감상할 수 있는 산수유 문화관이 위치하고 있어 아름다운 산수유 풍경을 만끽하고 산수유에 대한 정보도 얻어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와, 그래서 이렇게 이제 내려가면은 구산 공원이 있는 거고요. 아름답죠? 그리고 여기서 바라보더라도 그 계곡 시냇물에 그 대자연의 아름다움을 만끽할 수가 있어요. <gasps> 와우. <gasps> 와우, 예뻐라. 와, 진짜 산수유가 있는 이곳은 마음을 몽글몽글하게 만드는 그와 같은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름답죠? 그래서 구산공원은 이쪽으로 가면 구산공원이고, 이제 제가 봤던 요로에서 가면은 사랑공원입니다.
자, 여러분들 참 아름다운 이 대자연의 풍경을 한번 감상하시고요. 저는 맛있는 커피 한 잔을 마시고 또 휴식을 취한 후에 또 걸어볼까 합니다. 아, 어딜 봐도 아름답고 예쁜 것은 자연이 우리에게 남겨준 소중한 유산인 것 같습니다. 사람은 오랫동안 살지 못하죠. 강건하야 80이고 100세 시대라고는 하지만요. 그러나 이 산수유의 이 대자연의 이 품은 영원히 이 땅에서 존재할 것이고 또 많은 또 사람들을 맞이하면서 즐거운 그 인생을 살아가지 않겠어요? 너무나도 예뻐서 가다가 걸음을 멈추어서 지켜보게 됩니다. 감사합니다.